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자, 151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facilitate, facilitate. 촉진시키다, 촉진하다, 수월하게 하다. 자, relevant가 관련된, irrelevant는 관련 없는, 오케이? 타당한, 부적절한 이런 말이고, literary, 문학의란 말이죠. 자, distort, distort 왜곡하다인데, 이거는 분사형을 쓸 때가 많습니다. distorted 이렇게 쓰이고, optimal, optimal 최상의 이런 말이 되겠죠. 자, rear는 뜻이 많습니다. rear는 뭐 기르다라는 동사, 부양하다는 동사가 되고, 자, 그 다음에 뒤라는 명사도 되고, 후방, 배후에라는 뭐 형용사라든지 부사도 됩니다. 이제 skeptical, 회의적인 이런 말이죠. 회의적인, 회의적인 또는 의심이 많은. 그 다음 abstract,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이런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약이라는 뜻도 있고, 발췌라는 뜻도 있고, 발췌할 뜻도 있습니다. 뜻이 많죠. 자, 그 다음에 empirical 하면 경험적인, 경험상의, ethnic, sorry. 자, ethnic 하면 인족의, 민족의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ethnic. 오케이? 자, 그러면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좀 빨리 끝날 거예요. 자, it is only by making the past alive again that blah blah 나왔는데 이 be동사 다음에 뭐가 왔어요? 지금 전치사구가 왔죠? 당연히 이거 어떻게 해도 생략해도 되겠죠. 이거 이 문장은 생략해도 되겠습니다. 생략을 해도 된다는 의미가 뭐죠? 이미 이 말 자체 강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때 강조용법 구조에서 전치사구가 들어간 구조죠. 자, 그래서 단지 어떻게 함으로써 과거를 alive again, 다시 살아나게 함으로써, 오케이? A true growth in the past, 현재의 true growth, 진정한 성장이라고 하는 것이 facilitate, 촉진되어집니다. If the past is cut off, 과거가 만약 단절된다면 the future does not exist. 과거, 현재라고 미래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핵심 내용이 뭐죠? 어떻게 함으로써? 과거를 다시 살아나게 함으로써 현재의 성장이라는 게 촉진되어진다. 즉 과거의 중요성 이런 의미가 되겠죠. 이때 강조용법에서 전치사구를 강조하는 표현이고 facilitate라는 단어는 굉장히 기초 단어이기 때문에 꼭 외우셔야 돼요. promote, 촉진하다, 홍보 이런 말이죠. 자, 52번 The circumstance of one's birth. 어떤 사람의 탄생의 환경은 are relevant, 관련이 없습니다. It is what you do with the gift of life that determines who you are. 이것도 지금 뭘 강조하는 거죠? 주어를 강조하는 문장이겠죠. 주어 강조. 주어 강조하는 문장으로서 당신이 누구인지를 결정하는 것은 뭐다? What you do, 네가 하는 겁니다. 뭘로 가지고? With the gift of life. 이렇게 어떤 삶의 재능을 가지고 타고난 어떤 재능을 갖고 달란트를 갖고 태어났을 건데 네가 그걸 가지고 뭘 하느냐에 따라 네가 하는 것이 너가 누구인지를 결정하는 것이지 너가 어떤 환경이었냐가 중요한 게 아니다. 그래서 주변의 환경이 어쩌다 저쩐다 이런 얘기, 환경 핑계 대지 말고 네가 갖고 있는 달란트를 가지고 네가 하는 것이 너가 어떤 사람이 되고 어떤 사람인지를 결정하는 것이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이때 강조용법, 주어를 강조하는 구조고, 우리가 what이 문장의 주어 자리에 왔을 때 어떻게든 뭐만 것이라고 해석하겠죠. 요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153번 보겠습니다. 자, a literary academic. 오케이? 자, a literary academic이란 말은 보통 문학 전공의 교수, 연구원 등을 말하는 건데요. 자, literary academic은 문학 전공 교수들은 no more pass a book, sorry, no more pass a bookstore than an alcoholic can pass a bar. 자, 이 말은 no more blah blah 된 구조를 알고 있어요. No more가 떨어져 있는 거예요. No more blah blah 된 구조는 양쪽을 부정하는 식으로 해석한다. 그죠? 양쪽을 어떤 식으로? 부정하는 식으로 해석하는데, 즉, 이것이 a literary academic이 자, 이 말 그대로 영문학자들이 아니면 문학 전공 교수나 학자들이 서점을 소위 말해서 패스할 수 없듯이, 즉 지나칠 수 없듯이 an alcoholic, 알코올 중독자가 술집을, 바라고 하는 게 술집이 되겠죠. 술집을 지나칠 수 없는 것 같다. 이런 말이에요. 오케이? 자, 그래서 되게 중요한 표현이 되겠고 반드시 중요하니까 꼭 보겠습니다. 참고로 밑에 있는 a literary academic이라는 표현이 있죠. 보통 연구학자 이런 말인데 뭐 a literary scholar라든지 literary, 자, literature professor라든지 academic in literature라든지 literary researcher가 다 같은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아까 no more blah blah than 있죠. 이 문장은 A is no more B than C D 하면 A가 B가 아닌 것은 C가 D가 아닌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해야 되는데 공통 부분이 겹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은 좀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즉 B하고 D가 겹치는 부분이 있을 때 D가 생략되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 자, 볼게요. Monterey, as I soon realized, 내가 뭐 이해했듯이, 내가 알아차렸듯이, 이거 A죠. Monterey는 had no more capacity figure, 숫자에 대한 재능이 없습니다. 뭐만큼? Jeremy had a blank. Jeremy 다음 had 다음 뭐가 빠졌겠어요? Capacity for figures란 말이, 즉 B하고 D의 구조가 같기 때문에, 여기 있는 B와 D의 구조가 같기 때문에 D가 생략된 거라고 보시면 돼. 자, 그래서 자, 내가 인지하다시피 먼트리는 숫자에 대한 capacity가 없어. 인지 능력이 없는데, 오케이? 없듯이 제레미 또한 뭐하다? 제레미도 그런 능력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런 말이죠. 오케이? 자, 그 다음.
자, whale is no more fish than a horse is a fish. 자, 고래가 물고기가 아닙니다. 이렇듯이 말도 물고기가 아니다. 이 말에서 겹치는 부분이 있으니까 생략이 된 구조가 되겠죠. 자, 이렇게 생략이 안 되는 구조들도 있어요. 이거 보시면 자, his proposal was no more groundbreaking. 오케이? groundbreaking, 혁신적인 이런 말이죠. 그래서 그의 제안이 no more groundbreaking. 더 이상 혁신적이지 않습니다. 뭐 하듯이? Hers, 그녀의 제안. 여기서 hers란 말은 her proposal 이런 말이죠. 소유대명사도 쓰였는데 her proposal was 이하가 뭐죠? groundbreaking 이런 말이죠. 그래서 was not more groundbreaking 이런 말인데 이 말은 여기서 뒤에 부정 형태로 쓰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여기서 다시 한번 C is D 형태니까 여기서 어떻게 써야 돼? 여기 not을 붙이면 안 되고 her proposal was groundbreaking 이렇게 써야 돼요. 이걸 생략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의 제안이 혁신적이지 않듯이 그녀의 제안 또한 혁신적이지 않다. 이런 말이죠. 하지만 yet it gained significantly more attention from the committee. 하지만 뭐 한다? 위원회로부터 더 많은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런 말이 되겠죠. 자, 그래서 no more blah blah than은 A가 B가 아니듯이 C가 D가 아니다. 특히 이 중에서 B와 D의 구조가 의미가 같을 때는 이 부분이 생략돼서 쓰는 경우가 많다. 요까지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no less blah blah than은 A가 B인 것은 C와 D인 것, 즉 쌍방을 긍정하는 식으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she is no less beautiful. 그녀가 예쁘듯이 메리 또한 예쁘다. 이런 말이죠. 오케이, 메리가 만큼인 것은 C가 D인 것 같다. 이렇게 둘 다 예쁘다 이런 말이고. 그래서 다음에 her achievements are no less impressive. 그녀가 한 성취는 impressive 합니다. 오케이? His란 말 소유대명사 썼죠. 그래서 his achievements are impressive. 그래서 자, 그의 뭐가 성취가 인상적이듯이 또 그의 그래서 그녀의 성취가 인상적이듯이 그의 성취 또한 인상적이다 이런 말이고, 그 다음에 the second performance, 두 번째 공연은 was no less captivating. 오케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뭐 하듯이 첫 번째 공연이 여기서 the first performance was captivating 이런 말이죠. 그래서 첫 번째 공연이 인상적이듯이 뭐 두 번째 공연이 인상적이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의미를 잘 알아두시고 no less blah blah 이걸 no less가 부정이니까 no의 또 이중 부정이잖아, 그지? 그래서 A가 B인 것은 C와 D인 것 같다. 그 다음에 no more blah blah than은 A가 B가 아닌 것은 C가 D가 아닌 것 같다. 이런 식으로 해석상 매우 주의해야 되는 표현이고 수능에서도 매우 중요하게 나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비교급 전체에서 여러분이 배우는 비교급 많은 액션 중에 파트 중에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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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지를 해야 될 겁니다. 반드시. 못하면 아, 진짜 말도 안 돼. 그 다음 The most dangerous of all falsehood. Falsehood 거짓말이죠. Falsehood 하면 deception, dishonest, fabrication 이런 의미죠. 거짓말이라는 뜻인데, 자, 가장 거짓말 중에 가장 위험한 것은 뭐라고? A slightly distorted truth. 약간 왜곡된 진실. distort는 과거 분사형으로 쓰여가지고 형용사로 쓰인 거지. 자, 약간 왜곡된 진실입니다. 그래서 여기 아예 그냥 왜곡되면 모르겠는데 약간 왜곡된 것을 사람들이 진실을 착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경계해야 되겠다. 이런 의미죠. 그 다음 55번. The gardener does not make a plant grow. 우리 정원사는요, 식물이 자라게 하지 않아요. The job of the gardener. Gardener가 하는 일은 뭐냐면, 정원사가 하는 일은 뭐야? To create optimal condition. 최상의 상황을 만들어주는 거다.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지금 뭔가 직접 기르는 것이 아니고 환경을 조성해 주는 거예요. 교육도 마찬가지고 직접 가르치는 것보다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서 학습자들이 공부를 해갈 수 있는 그런 컨디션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the gardener does not cause a plant to grow. 우리 정원사는요, 식물이 자라도록 해주지 않습니다. 오케이? The gardener's job, gardener가 하는 일은 뭐야? Is to create optimal condition. Optimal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다. 이런 말이죠. 자, 그 다음에 56-1번. Rearing children. 애기들을 rearing 하는 거 기르는 거죠. 네, rear하는 뜻이 많다. 타동사 할 때는 기르다고, 자동사 할 때 일어났다, 솟구치다 이런 말이고, 형용사는 뒤의고, 부사는 후방에서고, 명사는 뒤 또는 배후라는 거야. 품사가 뒤지게 많죠. 동사는 두 개 있고, 형용사 있고, 부사 있고, 명사 있고, 엄청 많잖아. 그때그때 문장에서 많이 숙지를 해 보셔야겠어요. 애기들을 기르는 것은 is like, 뭐랑 같아요? Is like란 말은 뭐랑 같은 말이야? 뭘뭘 닮았다, 뭐뭐 비슷하다 이런 말이기 때문에 resembles, appears to be, seems like, looks like, is similar to 다 이런 같은 표현이 된다. 그래서 이렇게 다 알아두셔야겠다. 자, 애기들 기르는 것은 뭐랑 같다고요? Holding a wet bar of soap. A bar of soap가 비누 하나인데 젖은 비누를 holding, 잡고 있는 것 같은 거야. Too firm a grasp and it shoot from your hand. 오케이? Too firm. 어순 조심해야 돼. 어순, 어순, 어순. 이거 어순. 특히 뭐냐? Too가 나오잖아. Too. Too 다음에 형용사, 관사, 명사. Too, T-O-O, 형용사, 관사, 명사. T-O-O, 형용사, 관사, 명사. 조심해. 그래서 너무 꽉 잡는 것은 grasp 안 하고 잡는 거지. 이것은 그 비누가 it shoot from your hand. 손에서 빠져나가 버려요. 그런데 too loose a grip. 오케이? 너무나 느슨하게 잡는 것은 and it slides away. 도망가 버려. 오케이? 빠져나가 버린다. 그러니까 우리 애기들을 기를 때 너무 지나치게 이렇게 뭐 젖은 비누를 잡는 것 같다 해가지고 너무나 확 잡는 것도 문제고 튕겨져 나가서 shoot란 말은 총을 쏴가지고 발사 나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너무 꽉 잡으면 얘가 튕겨져 나가서 이렇게 이 새끼가 딴짓거리 하고, 그 다음에 너무 느슨하게 잡으면 얘가 빈질빈질 거리면서 뻘짓거리 한다 이런 말이야. 그러니까 너무 꽉 잡는 것은 얘가 반항하게 만들 것이며 너무 느슨하게 잡는 것은 애를 잘 기를 수 없다. 그래서 적당하게 밀당하면서 때리기도 하고 갈구기도 하고 맛있는 떡도 주고 뭐 또 기타 등등 이렇게 하라는 의미지. 오케이. 그래서 알아두시면 문맥상 의미는 그렇다는 얘기야. 선생님이 교육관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a bar of soap 하면 soap라고 하는 것은 빵 하나, 비누 하나 두 개 이런 말이기 때문에 요거는 우리 기본적인 명사 배울 때 초등학교 때 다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비누 한 개를 a soap, a bar of soap라고 표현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grasp란 말과 grip이란 말은 비슷한 말이야. 오케이. 그래서 큰 차이를 두지 안 두셔도 되는데 grasp란 말은 어떤 개념에 대한 이해를 말하는 grip은 꽉 잡는 건데 여기서는 큰 차이 없이 같은 비슷한 맥락으로 썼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 자, 그 다음에 자, rear view mirror 때 rear view mirror, 이 rear가 형용사거든요. 여기서 그래서 뒤쪽을 바라보는 mirror에서 후방 미러 이런 말, 백미러 이런 말이지. 그래서 we look at the present. 우리 현재를 바라보는데 뭘 통해 가지고 a rear view mirror. 뒤를 바라보는 것을 통해서 현재를 바라본다. 즉 과거를 통해서 현재를 본다 이런 말이고 we march backwards. 우리는 뒤쪽으로 간다. into the future. 뒤쪽으로 가면서 어디로 들어가? 미래로 간다는 말은 이미 해석을 잘 하셔야 돼. 다시 봐. 우리는 과거를 통해서 뭐 한다고? 과거를 바라보면서 과거 rear view mirror를 통해 가지고 현재를 본다는 말은 뒤를 쳐다보면서, 즉 뒤라고 하는 것을 rear view mirror는 우리가 지난 발자취니까 후방이잖아. 과거. 과거를 통해서 현재를 보는 거고, 오케이? 그러면서 우리는 어쩐다고? 뒤로 간다고. 뒤로 가면서 어디로 들어간다? 미래라는 뒤쪽으로 간다는 말은 의미 해석을 잘 하셔야 돼. 다시 보세요. 제가 적어놓은 거. 자, 이 의미는 우리가 현재를 과거의 반사경을 통해서 보는 것처럼 과거의 경험과 기억을 바탕으로 현재를 이해하고 인식한다 는 의미로. 오케이? 자, 현재 그래서 그 다음에 이 의미, 우리는 we march backward into the future란 말은 우리가 미래로 후퇴하는 것처럼, 오케이? march backward into the future, 미래를 후퇴하는데 미래를 향하는 것이지만, 즉 미래로 후퇴하면서 뒤로 간다는 말은 이게 말이 잘 안 되잖아요, 이 말이. 그래서 미래를 향해 나가는 것이지만 과거의 영향 경험에 기초하여 진행된다는 의미가 되는 거지. 오케이? 따라서 요약하자면 이 문장은 우리가 과거를 기반으로 현재를 이해하고 미래를 향해 나간다 라는 의미가 될 거야. 그래서 이 의미가 좀 어렵기 때문에 좀 주의를 많이 해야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present 하면 현재고, 그 다음 march backward 하면 뒤쪽으로 가다 이런 말이고, forward 앞으로 가다. 그래서 march backward and forward 하면 앞뒤로 왔다 갔다 하다 이런 말이야. 그리고 여기서 march backward into the future란 말이지. 여기서 다시 한번 얘기한 것처럼 이 말 좀 어렵지. march backward into the future란 말은 뭐라고?
미래를 향해 나가는 것이지만 과거의 경험 기초에서 진행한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우리가 미래를 후퇴한다. 그래서 we march backward into the future. 우리가 미래로 후퇴한다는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156-2-2번 The best car safety device. 가장 좋은 최상의 자동차 안전장치는 is rear view mirror with a cop in it. 자동차 안에 뭐가 보이는, 그죠? 경찰관이 있는 그런 백미러이다. 그래서 뭐 뒤에 경찰관이 있으면 좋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I intend to leave after my death a large fund for the promotion of the peace idea. 나는 어떤 의도가 있냐? Intend to는 뭐말 계획하다. Plan to라든지 aim to라든지 purpose to라든지 mean to라든지 have a mind to라든지 aspect 이런 동의어야. 자, 그러면 나는 어떤 의도가 있냐? 남기고 싶다. 뭐한 이후에 after my death. 내가 죽고 나서. 자, leave의 목적 어디 있는 거야? 뒤로 가 있는 거지. 다시 한번 leave의 목적 어디로 갔다고? 지금 목적어가 길어졌기 때문에 뒤로 간 거 이렇게. 오케이? 뭘 남기고 싶냐면 a large fund, 많은 돈을 남기고 싶어. 누굴 위해서? For the promotion of the peace idea. 오케이? 자, 뭘 위해서? For leave, 여기 보면 leave a large fund for A 하면 A를 위해서 많은 돈을 남기다 이런 말이지. 그래서 뭘 promotion, 홍보와 증진을 위해서. 오케이? Peace idea, 뭔가 평화의 아이디어를 위해서, 평화 아이디어 증진을 위해서 돈을 남기고 싶은데 but I'm skeptical as to its result. 하지만 그러한 결과에 대해 평화가 증진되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들이 내가 어떤 돈을 내가지고 돈을 기금을 마련해가지고 평화 제도를 만들었다 라고 해서 그 결과가 평화로울 것이냐라는 부분에 회의감이 좀 있다. 이런 의미죠. 오케이? 자, 그래서 skeptical as to라고 할 때 이 표현을 잘 보셔야 되는데 as to라고 하는 말은 뭐 여기서 나오죠. doubtful about이라고 쓰기도 하고 doubtful as to라고 쓰기도 해요. 그 다음에 suspicious regarding 뭐뭐에 관해서 회의적인 이런 말을 같은 말이다. 동의어야. 오케이? 그 다음에 suspicious as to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uncertain regarding 뭐뭐에 대해서 불확실한 회의적인 이런 말이고 uncertain as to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as to라고 하는 게 뭐뭐에 관해서 이런 말로서 about에 또는 regarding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의미에서 skeptical as to its result, 그 결과에 관해서 회의적인 이런 의미로 이해하면 돼요. Evil is the product of ability humans to make abstract that which is concrete. 이 문장 매우 조심하셔야 돼요. 매우 중요한 문장입니다. 매우 중요하다. 시험 안 낼 수가 없다. 그죠, 이거? 자, 우리 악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산물이냐면 ability of man. 오케이? 어떤 능력, 어떤 사람의 능력의 산물입니다. 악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능력이냐면 to 의한 능력이죠. To make 추상적으로 만들려고 하는데 뭐를? That which is concrete. 뭔가 명확한 것을 추상적인 것으로서 만들려고 하는 인간의 능력의 산물이 뭐다? 바로 악이다 이런 말이에요. 오케이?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다시 의미도 중요하지만 다시 보세요.
자, evil is the product of the ability of the humans. 자, 악은 다시 말하고 인간의 능력의 산물이야. 근데 여기서 to 이하는 앞에 있는 ability를 수식한 말이야. ability of 뭐뭐뭐 나오면 ability 뒤에 to 이하가 이거 수식하는 말이야. 오케이? 다시 한번 ability blah blah ability to가 바로 오기도 하고 ability of 그다음 somebody to 이렇게 나오기도 하는데 누구 여기서 to가 수식한 말은 뭐라고? 앞에 있는 능력이야, 능력. 그래서 인간의 능력의 산물이 바로 악인데 어떤 뭐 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추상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라고. 뭐를? 구체적인 것 이런 말이지. 자, 근데 that which 이런 표현 잘 안 쓰긴 하지만 원래 that which라고 하는 것은 추상적인 개념의 개체를 나타내 사용하는 말로서 that which를 what으로 쓰기도 하고 what. 그래서 이 문장을 that which를 뭘로? What is concrete 이런 말이야. 오케이? What is concrete 하면 이게 뭐냐면 이게 지금 이게 이 부분이 뭐였어? 이 부분이 make하고 abstract 사이에 들어가는 목적어야, 목적어. 근데 이 목적어인데 이 목적어를 어떻게 뒤로 보내버리는 거지. 뒤로 보내버리는 거. 그래서 make abstract that which is concrete. 추상적인 것을 구체적인 것을 추상적으로 만들 수 있는 인간의 능력이 바로 뭐다? 악이다. 이런 말이지. 오케이? 구체적일 수 있는 것을 추상화시켜서 뭔가 하는 게 좀 인간의 잘못된 모습이다라고 하는데 구체적인 맥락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 부분이 어떤 의미인지는. 다시 한번 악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뭐를 구체적인 것을 추상화시키는 것에 인간이 만들어낸 산물이자 이런 말이죠. 그래서 악이라 뭐 인간의 어떤 추상성화시키는 것이 부정적인 맥락의 의미로 쓰였다고 볼 수 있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 that which라고 하는 거 어떻게 쓸 수 있다? 이렇게 쓸 수 있는데 he sought to understand. 오케이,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어떤 거를요? That which is beyond human comprehension. 인간의 이해를 넘어가는 것을 이해하려고 추구했다. 이런 말에서 that which라고 하는 거 어떻게 써도 된다? what으로 쓰기도 한다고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he admired the beauty. 그녀는 아름다움을 칭찬했습니다. 어떤 아름다움이냐면 that which cannot be seen but only felt. 볼 수는 없고, seen, 보여줄 수는, 보여줄 수는 없지만 느낌으로 알 수 있는 그러한 것의 아름다움을 뭐했다? 칭찬했다. 이런 말. 그 다음에 in the darkness, 어둠 속에서 he feared, 두려워했습니다. 뭐를요? That which lurked in the shadow. 오케이? 그림자 속에서 뭐 했던 거? lurk 했던 거. 숨어 있는 걸 두려웠다 해서 이거를 당연히 what으로 써도 되고 they sought solace. 또 위안을 찾았습니다. 어디서요? And what 해도 돼요. And what provide them with comfort and peace. 그들에게 어떤 평화, 안락함과 평화를 제공하는 것에서 그들은 안락함을 찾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that which가 붙었을 때 어떻게 해석하면 된다고? 그죠? That what으로 이해합니다. What. 이렇게 관계대명사 what으로 이해하면 돼요. 자, 그 다음 58-2번.
I didn't read the whole article. 나는 전체 기사를 읽지 못했고요. But I read the abstract. Abstract 하면 요약본, 요약본, 요약본만 읽었습니다. 이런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make an abstract of a book 하면 책을 뭐 요약하다 이런 표현이 돼요. 이런 표현도 알아두세요. The teacher abstracted a few paragraphs from the long magazine article. 자, 이제 별로 배터리가 없어 빨리 할게요. 선생님은 뭐를요? Paragraph를요. 긴 잡지에서 paragraph를 뭐 했다? 발췌했습니다. 그리고 use them for the class discussion. 그래서 수업 토론 자료를 활용했다 이런 말이고 A theory must not contradict empirical fact. 이론은 어떤 경험적인 사실과 모순돼서 안 된다 이런 말인데 contradict한 단어를 외우시고 empirical 경험적인 의미로서 experimental, observational, practical, factual, tangible 이런 단어 외우시고 그다음 이론적이라고 할 때 theoretical, abstract, conceptual 이런 단어. 그다음 마지막 the earth, man's ethnic identity, 어떤 인간의 어떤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이죠. 인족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은 has more to do 뭐랑 관련이 있냐면 personal awareness, 어떤 개인적인 인식과 더 관련이 있습니다. 뭐보다는 than with geography, 어떤 지리적인 것보다는 더 개인적인 인식과 더 관련성이 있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have more to do with 하면 어떤 것보다 두 가지 요소 중 어떤 것보다 더 중요한 연관성이 있다. 이런 말인데 이 표현 한번 볼게요. Success in sport, 스포츠의 성공은 has more to do with 뭐랑 관련이 있냐면 hard work, 열심히 하는 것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다음 헌신과 관련돼 뭐보다는 than with the natural talent, 어떤 타고난 재능보다는 더 열심히 하는 거와 관련이 있다. 이런 말이고 the outcome of the election, 선거의 결과는요 has more to do with voter turnout than with the political advertisement. 뭐보다는요 어떤 political advertisement, 선거전이죠. 정치 광고보다는 뭐와 더 관련이 있다? voter turnout, 유권자 투표율과 더 관련이 있다. 이런 말이고 the success of relationship, 어떤 관계의 성공은 has more to do 뭐랑 관련이 있어요? Communication and understanding. 자, 어떤 의사소통과 이해와 관련돼 있죠. 뭐보다는 than with the material possessions, 어떤 물리적 소유보다는 더 관계가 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 내용 좀 빠르게 봤는데 여기서 어려운 부분이 별로 없어요. 어려운 부분이 별로 없으니까 이렇게 쭉 한번 보시고 그다음 중요한 내용 마지막으로 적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51번에서는 이때 강조용법 알아야 되겠죠. 이때 강조용법 이 부분 이때 강조용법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promote의 동의어 facilitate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what, 이때 강조용법 있죠. 이때 강조용법에 what절에 들어가는 거. 자, 그 다음에 literary academic이 어떤 의미인지 비교급 강조해서 요거 꼭 외우셔야 돼. No more blah blah than, no less blah blah than 해석하는 거 할 수 있어야 되겠고 영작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부분은 distort의 뜻, 그 다음 false의 동의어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뭐 바꿔 쓰는 건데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 다음 rear에 요거 뜻 다 외우세요. 요거 형 동사일 때, 자동사일 때, 타동사일 때, 형용사일 때, 부사일 때, 명사일 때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이건 어렵진 않고 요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56다 이거는 이것도 어렵지 않, 이건 의미를 물어보겠습니다. 의미. 이거 의미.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 이거 잘 봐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어려운 거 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 표현 알아두세요. 이 표현. Leave a large fund for A 하면 A에게 많은 돈을 남기다는 표현이. 그 다음에 skeptical as to 할 때 as to 대신 쓸 수 있는 표현들 있죠. 그래서 doubtful about, doubtful as to blah blah 이런 표현들 알아두시고, 특히 여기서 목적어 뒤로 가는 구조 있지. 요거 이건 매우 매우 중요한 거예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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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우. 그래서 이거를 that which를 뭘로 what으로 바꿔 쓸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자, 이건 어렵지 않고 쭉쭉 넘어가서 자, 요거 마지막에서는 have more to do with, have more to do with 이 표현 있죠. Have more to do with라는 표현을 꼭 알아뒀으면 좋겠습니다. Have more to do with라는 표현 있죠. 뭔가 더 연관성 있다, 관련이 있다. 이런 표현 알아두시면 좋겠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a man's ethnic identity, 어떤 사람의 민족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 해석하는 것도 좀 중요하니까 이 부분도 좀 봐두시기 바래요. 꼭 이 부분 봐두시고, 그 다음 여기서 이 voter turnout이란 말이 이게 투표율이고 투표율. 투표율이니까 이것도 이 문장은 일상적인 이해랑 관련돼서 중요한 표현들이기 때문에 이 정도 문장 해석할 수 있는 정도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이 정도 마무리하고요. 강의는 제가 올려놓겠습니다. 수고했고 주말에 여러분 오기 전에 이 부분 다 공부해가지고 오셔야 돼요. 오케이?